세탁기 돌리면 물줄기가 약해지신다고요? 머리 감다가 쫄쫄 약한 수압으로 스트레스. 샤워를 하더라도 뭔가 찜찜하셨다고요? 녹물에 이물질, 물때로 지저분한 샤워기 헤드 속. 이 물로 샤워하셨나요? 일에 시달리는 아빠, 항상 피곤하셨다고요? 샤워기에 온수가 쫄쫄 나와 보일러를 오래 사용해서 가스 낭비, 전기 낭비하셨다고요? 샤워 혁명, 이제 네 가지 물살로 쏜다. 힐링 샤워기 니모. 설치 필요 없습니다. 공사도 필요 없습니다. 이젠 간단하게 샤워기 헤드만 교체하세요. 네 가지 물살을 용도에 맞게 돌려가며 쓰는 four-way 샤워기 니모. 더 넓어진 헤드, 이백이십 개의 미세홀, 스테인리스 살수판으로 수압 증폭 샤워. 졸졸 흐르던 수압이 세 개. 더욱 빠른 헹굼이 가능하고 미세 마사지로 피부에 닿는 느낌은 실크처럼 부드럽게. 자체 발생 음이온 샤워로 더 기분 좋게. 물 쓰는 양이 줄어들어 절수 효과까지 더. 한 방향으로 강하게 쓰는 바디 안마 샤워는 일직선 강력 물줄기로 시원한 두피 마사지가 가능하고 뭉친 근육 곳곳을 이완, 피로를 풀어주는 전신 안마. 장대비처럼 쏟아지는 소나기 샤워로 세고 굵은 물줄기가 전신에 시원하게. 가는 물줄기에 비해 뜨거운 물이 잘 식지 않아 더 뜨끈한 물찜질. 물안개처럼 미세한 안개 샤워는 물 입자를 가늘게 쪼개 연약한 아이들 피부에 더욱 부드럽게. 치아 이물질 제거, 잇몸 마사지까지. 정수기에 들어가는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필터와 항균볼. 세균 번식 걱정 없는 깨끗하고 강한 물줄기. 온가족 힐링 샤워기 니모. 네 가지 물줄기로 피로를 풀어주세요.